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에 대한 오해와 진실. 사람이 종교적이거나 선한 행위로 구원받지 못하는 이유. 이 글은 강단에서 영접기도식 구원은 이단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과 영접기도를 오해하는 분들을 위해 작성했습니다. 영접이라는 단어의 뜻을 알지요? 그러나 누구를 어떻게 영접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무지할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이것이 교단 신학의 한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구원은 한 번의 영접기도로 단번에 받는 것인가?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한 것인가? 하는 질문에 해답을 주는 구원론의 핵심 요소임을 미리 언급해 두겠습니다. 영접하는 것이란 무엇인가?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구약과는 다른 신약시대의 구원을 증거하는 위대한 말씀입니다. 다양한 이단 교리를 단칼에 베어버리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경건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교인이라도 그를 영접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마귀의 자식입니다. 목사, 신부, 중과 같은 종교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소속된 교단이나 종파의 교리를 받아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침례를 받고 행함과 율법을 준수하여 당신의 믿음을 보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지 않습니다. 행함과 견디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들이 모두 휴거되어 셋째 하늘로 들려 올라가고 이 땅 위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교리가 되는 말씀입니다. 대환란 시대가 되면 행함을 보이고 짐승의 표를 받지 말며 전쟁과 기근, 재해를 견디고 목베임을 당해야만 구원을 받습니다. 미래의 대환란 시대에는 행함이 없으면 지옥에 가기 때문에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믿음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 오늘 성경은 당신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를 영접하라고 합니다. 성경은 무엇을 행하고 어떤 것을 영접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를 영접하라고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합니다. 구원은 우주의 창조주가 육신을 입고 오셨던 한 사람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쓰레기요 배설물입니다. 당신 스스로 학위와 명성을 자랑하고 큰 교회와 성도들의 수를 자랑할지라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면 비참하고 가련하며 가난하고 눈멀고 헐벗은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받은 날짜를 기억해 두지 않았다면 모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를 영접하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예수님을 100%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질문한다면 1992년 초 어느 추운 날 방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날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음을 알았습니다. 당신의 결혼 날짜는 기억하면서 영원한 생명을 받은 상황이나 나를 전혀 모른다는 것은 우스운 일이 아닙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단순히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자신의 모든 죄값을 지불한 것을 받아들이고 예수님만을 온전히 100% 신뢰하는 믿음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100%입니다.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 곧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믿는 것은 머리가 아니라 심장입니다. 그런데도 안식일이나 계명으로 달려간다면 당신은 예수님의 보혈을 온전히 100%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행하는 당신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의를 행하기 때문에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의로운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나의 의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니 곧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라. 만약 당신의 더러운 걸레 같은 의를 내세우고 싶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나는 예수님의 피로 씻은 정결한 세마포를 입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일까요? 미국의 어떤 목사와 안식교인은 인간의 마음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약하기 때문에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없다는 변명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할 수도 없는 사람에게 그를 영접하라고 성경에 기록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선물을 받는 것만큼 간단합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에 대한 적절한 예화는 선물을 줄 때 받는 것입니다. 값은 선물을 준비한 사람이 지불했습니다. 당신은 받으면 됩니다. 선물을 받을 수도 없는 사람에게 선물을 준다는 것은 그 사람을 놀리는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흙덩이 인간과 그런 장난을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발상입니다. 선물을 받는 것처럼 성령께서 마음문을 두드릴 때 고개 숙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완성하신 완벽한 의를 받으면 됩니다. 영접 기도문은 그를 영접하는 방법을 표현한 글일 뿐입니다. 주술사들이 외우는 주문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따라서 한다면 영원한 생명을 받지만 건성으로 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속을 만큼 바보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속지 말라. 하나님은 우롱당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현재는 땅에 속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지만 휴거되는 순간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과 똑같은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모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이 되리라는 것을 아노니. 부활하신 예수님은 생각의 속도로 셋째 하늘까지 다녀왔습니다. 문을 그대로 통과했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고 아픔이나 질병도 없고 혹시 범죄하지 않을까 두려워하지 않는 33살 남자의 모습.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장차 있게 될 하늘에 속한 분의 형상입니다. 당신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한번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죄인에게는 38가지 이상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감정적 느낌을 동반할 수도 있고 아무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성령께서 당신의 몸 안에 들어가서 당신의 육체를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성전이 되게 합니다. 더 이상 교회 건물은 성전이 아닙니다. 성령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접하는 순간 죄인은 예수님의 몸과 그의 살과 뼈의 지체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는 한번 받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대환란 시대에는 적그리스도를 경배하거나 표를 받는다면 지옥에 갈 것입니다. 당신은 이 사실을 아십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구원받는 방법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할 수도 없고 거리에서 설교할 수도 없습니다. 대신에 자기 교회로 초청하든지 자기 교단 교리에 관한 책자를 나누어 줄 뿐입니다. 안식교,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 통일교, 신천지, 카톨릭, 개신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한다면 이 글을 읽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에 대해 올바로 판단하십시오. 자기 교단 교리를 전파하는 것인지, 먹고 살려고 사람의 길을 가르게 하는 것인지 듣고 판단하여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마귀의 편에서 벗어나기 바랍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분의 뜻을 행하려고 한다면 그 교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지 아니면 내가 나 자신에 관하여 말하는 것인지 알게 되리라.